수원입니다.
네.
도미 사시미 올려드렸습니다. 위쪽에는 도미 뱃살이고요. 뒤쪽에는 도미 등살입니다. 간장 와사비에서 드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름진 생선들을 아부리해가지고 구워드렸고요. 앞쪽엔 양파, 상큼한 양파랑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간장 와사비랑 양파랑 곁들여 드시면 맛있습니다.
네.
따라 드시고 다
백합으로 끓인 맑은 국.
아기간 올려드렸습니다. 흰상 생선이랑 실파랑 같이 올려드렸고요. 다 같이 버무리신 다음에 중간에 와사비 곁들여 드시면 맛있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돌문어 튀김 올려드렸습니다. 저희가 자체적으로 간해서 바로 드시면 되고 뜨거우니까 조심히 드세요.
네.
참소라 올려드렸어요. 폰즈 소스 젤리 형태로 만들어서 시소 다져서 드렸습니다. 다 같이 드시면 맛있습니다.
네.
파 그리고 폰즈 소스랑 같이 버무려 드렸습니다. 편하게 드시면 됩니다.
네, 전갱이.
하지만 전복 올려드렸습니다.
와,
전복 내장 소스랑 같이 올려드렸고요. 전복은 찍어 드시고 밥은 비벼 드시면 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입니다. 소금이랑 유자 해드려가지고 간장 치지 말고 바로 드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시마아지 주문이 전갱이 올려드렸습니다. 간장 발라드렸으니까 편하게 드시면 됩니다.
네.
간장 찍지 말고 바로 드시면 됩니다.
네, 간장에 절인 어?
드세요.
왜?
참치 뱃살 올려드렸고요. 기름 져서 그 위에 와사비 좀 더 얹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광어 올려드렸고요. 그에 매실절임 다져서 올려드렸습니다.
아, 매실젓. 예, 감사합니다.
드세요. 얹어드렸습니다.
청어, 예, 감사합니다.
드세요.
청어에 두시 김.
이번에 모둠 동 올려드렸습니다.
모든 거.
다리비, 단새우, 참치 뱃살, 우니 올려드렸고요. 밑에 밥 있습니다. 밥이랑 뱃살이랑 비해서 김 싸 드시면 맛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하고 붕장어 올려드렸습니다.
오,
제가 큰 뼈는 제거했는데 잔뼈가 조금 있을 수 있습니다. 조심히 드세요.
감사합니다. 조금 식사.
참치 뱃살이고요. 아부리 해가지고 불맛 올려드렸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소금 베이스로 해가지고 올려드렸어요.
네, 감사합니다.
바로 드시면
네, 아, 오늘 배 터지겠는데? 수제 콩 아이스크림.